네, 이번에는 기본 조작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기본 단축키는 여러분들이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 네, 것들을 보면 되는데요. M 이동, 스탑 정지, S죠. 어택 공격, 패트롤 순찰, P죠. 홀드 위치 사수, H. 여러분들 그것만 기억하시고, 네, 이동, 아, 이동, 뭐 스톱, 공격, 정, 뭐 패트롤, 홀드, 위치 사수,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으로는 뭐 그렇게 됩니다. M을 눌러서 이동해 볼게요. 근데 M을 눌러서 이동, 이동하는 것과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이동하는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들 편하신 거 하시면 되는데, 어, 아마도 이제 M을 눌러서 이동하는 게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지는 멈추는 거. 자, 공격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 자, patrol은 어, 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이 위치를 경계하는 겁니다. 어, 누가 오나 안 오나 순찰을 하는 건데, 어, 이제 적이 발견됐을 때는 즉시 공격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것을 이용한 컨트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홀드입니다. 위치 사수예요. 홀드를 눌러 놓으면은 이 위치에서만 공격을 하게 됩니다. 가만히. 나중에 이거로 이용한 컨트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음에는 일꾼 뭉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꾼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미네랄이나 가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뭉치게 됩니다. 보통 유닛들은 이렇게 하나가 되지 않는데, 어, 공중유닛 제, 제외하고 이렇게 하나가 또 돼서 똘똘 뭉쳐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죠. 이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초반에 공격을 올 때 어, 일꾼을 이용해서 같이 막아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꾼을 이용해서 앞마당에 있는 일꾼을, 아, 미네랄을 눌러서 일꾼과 함께 상대방 적을 싸워내는, 어, 그런 장면도 연출할 때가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뭉쳐서 상대방 공격을 막는 컨트롤을 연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끔가다 이제 버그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은 뭐 버그나 뭐 불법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예, 여러분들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과 게임할 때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니, 어, 뭐 누군가 한다고 해도 따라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빙 컨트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빙 컨트롤은 움직이면서 공격을 하는 건데요. 자, 일단 유닛을 한번 보내보면서 이 유닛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빙 컨트롤을 이렇게 따라가다 가면서 A를 눌러서 공격하는 컨트롤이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원하는 유닛을 잡을 수 있는 컨트롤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면 다 되는데, 일단 지상병력들은 보통 이렇게 접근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빼면서 사거리가 긴 친구들을 이렇게 뒤로 빼면서 컨트롤을 하던가, 네, 저글링 같은 경우는 앞으로 당겨서 더 넓은 진영에서 이제 싸잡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컨트롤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무빙해서 컨트롤 한다 해서 무빙 컨트롤이에요. 네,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네, 공중 유닛 뭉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통 공중 유닛은 이렇게 뭉치려고 해도 하나처럼 똘똘 뭉쳐지지가 않아요. 하나처럼 뭉쳐지게 되면은 어, 이제 하나의 유닛을 일정하게 데미지를 가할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싸우면은 여기 있는 적을 뒤에 있는 친구가 못 때리기 때문에 네, 공격력이 극대화되기, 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얘를 만약 지금 일곱 개가 있잖아요. 일곱 개로 때려야 죽는 애인데 맨 뒤에 있는 애가 못 때리면은 죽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효율적인 컨트롤을 한 번에 데미지를 가해서 상대방을 때리기 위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똘똘 뭉쳐서 컨트롤 하는 게 중요한데, 자, 그것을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다른 지역에 있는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화면 밖에 있는 유닛을 하나를 부대에 포함을 해서 부대를 지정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똘똘 뭉쳐지게 됩니다. 자, 아까 말씀한, 말씀드린 대로 이걸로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모든 유닛이 한 번에 공격을 했죠. 그래서 일정한 그 위치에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어, 데미지를 직발해서 넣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이런 scourge 같은 것들을 찍어서 어, 본인의 공중 유닛에게 어, 또 체력 없는 거 찍어 잡을 수 있는 것도 방, 어, 방지할 수 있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컨트롤은 패트롤 컨트롤인데요. 자, 몇 개의 scourge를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따라오는 scourge를 잡아내는 게 패트롤 컨트롤인데요. 자, P를 눌러서 D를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scourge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홀드 컨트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컨트롤은 이제 홀드를 누르게 되면은 어, 하나의 유닛만 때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유닛을 분산해서 때리게 되는데, 그러면 여러 개의 유닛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죠. 두, 두 개가 동시에 죽었죠. 자, 이거는 뭐 피컨으로 하다가 홀드를 누르게 되면은 여러 마리가 지금 죽는 거 보셨습니까? 지금도 네, 홀드 컨트롤 이용하면은 하나의 유닛이 아닌 여러 마리의 유닛을 한 번에 컨트롤로 잡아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따라오는 거는 피컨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이게 숫자가 별로 없을 때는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는데 이렇게 뭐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되면은 홀드 컨트롤 했을 때 이렇게 여러 마리가 죽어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홀드 컨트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제 mutalisk나 뭐 스카웃이나 컨트롤 할 때 상대방의 여러 마리의 유닛을 잡아내기 위해서 hold 컨트롤, 홀드 컨트롤, 여러 마리 죽으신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힘들어! 네, 이번에는 드랍과 어 이제 산개 드랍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력은 태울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약 명령으로 태우면 좋아요. 시프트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하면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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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자, 이렇게 셔틀이 있는데 보통 이제 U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셔틀을 드랍할 때 보시면은 가서 내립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셔틀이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안에 있는 병력들을 다 못 내릴 수가 있다 보니까 네, 가면서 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을 움직일 장소로 누르면서 U 버튼을 셔틀에 누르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내리면서 가죠. 자, 여러분들이 어, 상대방의 위치를 발견했고 빠르게 유닛을 내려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편성하는 게 좋고, 가장 효율을 발휘하는 거 이제 하이템플러 psionic storm drop 같은 거죠. 뭐 내리면서 뭐 psionic storm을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수의 이제 그 셔틀들을 어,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처럼 그냥 U를 눌러서 내리는 방법이 일단 있고요. 자, 이러면은 막, 아유, 부산하고 막 다 못 내리는 것도 있고, 그죠? 되게 효율적이지 않는 드랍 방법입니다. 자, 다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드랍 방법. 자, 이번에는 어, 아까처럼 하나씩 떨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많으니까 한 요 정도만 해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셔틀을 움직이면서 U를 하나씩 누르는 겁니다. 요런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빠르게 내리면서 상대방과 이제 싸울 수 있고, 뭐 상대방의 탱크나 마인에 대한 또 피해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드랍 방법이죠. 근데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셔틀이 이렇게 많다, overlord가 많다, dropship이 많다고 할 때는 저런 방법이 또 쓰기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U를 아까처럼 똑같이 누르고요. 예약명령 시프트를 이용해서 뒤쪽 방향으로 누릅니다. 그러면은 셔틀이 사사사사 내리고 뒤쪽으로 옵니다. 그럼 셔틀도 살릴 수 있고 병력도 아까처럼 못 내리는 게 없는 그런 컨트롤 될 수 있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드랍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탑 럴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의 이제 보이지 않는 건물들이 보이죠. 요 건물에 이제 A 버튼을 누를 건데, 자, 먼저 럴커를 burrow로 합니다. 자, burrow를 하고 A 버튼을 눌러서 상대방의 보이지 않는 그 회색으로 되어 있는 곳에 건물을 눌러 놓으면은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자, S를 눌러야지만 공격을 하는데요. 이것을 이용해서 상대방이 공격을 왔을 때 S를 눌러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런 전략이 바로 스탑 럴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